안녕하십니까, 동물의 정원입니다. 자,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친구는 친칠라죠. 자, 우리가 모두가 알고 있는 친칠라. 그런데 오늘 친칠라가 새끼를 낳길래 한번 여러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찍고 있습니다. 분명히 어젯밤에는 없었는데 지금이 오후 한 3시쯤 돼가는데 오늘 어제 새벽이나 오늘 아침에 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태어난 지 한 10시간 정도 된 친칠라입니다. 자, 태어날 때는 물에 젖어가지고 양수에 젖어가지고 이렇게 축축한 모습이지만 태어난 지 한 5시간 내에 몸에 털이 마르고 어떤 모습으로 변하냐면, 짠! 자, 태어날 때부터 온몸에 털이 나 있고 눈도 떠 있고 심지어 하루 이틀 지나면 달리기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한 달이 지나기 전에 풀을 먹기 시작하고 두 달 정도 되면은 독립을 할 수가 있죠. 자, 우리 아기 친칠라 덫을 찾고 있는데 미안하지만 한 번만. 아, 미안 미안. 엥, 얼굴 한 번만. 아, 안 되겠다. 자, 한 손으로는 무리가 있네요. 자, 내가 정말 귀여운 동물을 보고 싶다. 그렇다면 친칠라 아니겠습니까? 자, 새끼가 귀엽다고 하려고 찍으려고 했는데 엄마가 더 귀엽네요. 자, 하루 이틀만 지나면 눈도 동그랗게 뜨고 똘망똘망한 모양으로 변합니다. 귀엽네요. 자, 조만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